아이고, 럭키.
가운데 가운데 가운데.
아. 나이스 패스.
형 괜찮으세요?
아니, 다칠까봐 그러는, 그러는 거지.
오늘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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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다쳐서 다치니까.
오늘 좀 분위기가 좀 어수선하네요, 전체적으로.
아니, 손 때리고 다리 때리고 그럴 수는 있는데, 그러다 다치면 크게 다치는데.
아이고, 고고고고고. 조심하시겠죠.
세배를 할 줄 알아요. <laughs>
가르치는 거야? 보기는 몰라?
십 초!
나이스!
한 점 차.
더블 클러치.
뒤에 조심.
Wow, wow, wow. 아이고.
아,
어, 옵사이드인디.
괜찮아. 저기 키 큰 사람 앞에서 레이업 할 때 피해서 하지 말고 앞에 부딪혀.
아, 쫄았죠, 아까. <laughs> 그러니까요. 아, 하고 올라가면서 바로 느꼈어요. 아, 잘못 올라갔다.
부딪혀. 어차피 못 넣어도 돼. 잘 투어 막으면 돼.
피했었죠. 아.
안 불리니까 문제지만.
이제는 그래도 좀 가까워졌어요.
찬스.
원래는 하고 나서
쭉 찬스, 쭉 찬스.
어.
느꼈는데 이제 지금은 올라가면서 느꼈어요.
그래, 이제 점점 바뀌는 거야.
조금만 더 빨리 느끼면 돼. <laughs>
넣었어야지.
참, 아, 그러니까 그게 찍힐 것 같으면은 더 세게 올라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약간 요령 피우려고 해서. <laughs>
그 블로킹을 이상하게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진짜 딱 정정당당하게 진짜 딱 해야 되는데 요령 피우려고 해서
몇이냐? 백구십 되나?
백구십은 안 될 것 같은데? 팔십 후반 아닐까요?
한 오.
키가 그쵸, 팔십 후반이죠?
어, 팔십 후반 같아. 팔도 길고.
체형 진짜 좋다.
맞아. 가슴 벌리는 거.
되게 멋있네.
부럽다.
날라다니시겠다 진짜. <laughs> 나이스 패스. 나이스 컷. <laughs> 쏘기 싫어. 쏘기 싫어.
눈 뽑기.
연습 슛. 슛 연습하는데요, 슛 연습?
나이스.
심판콜, 심판콜. 뛰는 사람이 없었다. 티키타카.
어, 자연스러워 일부러 그런 것 같아.
백 퍼센트.
아,
아, 나이스. 저리.
오케이. 누가 일부러 그런 거 진짜 아니야. 누가 몸이 안 따라와서 그래.
알았어요.
아유, 원만이야.
나도 아까 지랄 떨어서 미안해요.
뛰면 뛰면 못 먹어. 다치려고 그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.
근데 다칠 것 같아, 형, 진짜. 알잖아. 나 옛날에 그 다쳐갖고 입원한 거 알잖아.
그렇지, 주정이 스타일.
그 몸 집어넣어갖고 다쳐갖고 두 달 동안 누워 있었는데.
맞았어. 늘지가 않냐.
그런 아는 사람을 계속 집어넣으니까 사람이 끈이 풀린 거 아니야.
<laughs> 갑자기 그런 독서를. <laughs> 갑자기 독서.
난 어렸을 때부터 봤잖아, 내.
아, 그래요?
내 손 때리고 그런 걸로 뭐라고 안 하잖아.
저분도 같이 오래 하신 분이에요.
누구?
방금 얘기하신 분. 엉클에서 오신 분.
누, 누구 말하는 거야?
그, 저 빨간 분.
어?
저, 저, 저분이요. 팔 번, 팔 번.
숙이고 숙이고 있는
네? 네.
왜 또 그냥 가?
가야지.
이겨서?
<laughs> 고생하셨어요.
가요.
다음 주에 봬요.
들어가세요.
<laughs>
전화 한번 해야 되겠구만.
승진이 형이요?
삐졌으면 좀 달래줘야지.
<laughs> 세호 형 착하시네.
계속 들어왔는데
다정하세요. 되게.
근데 예전에 전 팀에서 저 형 친구가 몸 집어넣어서 두 달 누워 있었잖아.
승진이 형 친구분이요?
응. 몸 누는 사람이 있었어.
아이고. 이게 본인은 모르는 거 아니에요, 근데? 모르니까 그러는 거 아니에요, 사실. 알면은 그럴 수가 없는데.
몇 명 온 거야, 너? 다섯 명?
습관적으로 몸을 이렇게 점프하면 이렇게 오는데 몸 누는 존나 다쳐 진짜.
오.
사이드 이십 초 남았습니다.
그쵸. 점프했을 때 착지 제대로 못하면 그게 진짜 크게 다치는 건데.
응. 나 진짜 두 달 누워 있었어 나 씨.
때리는 건 차라리 낫죠, 때리는 게.
어, 나 군대
<laughs>
공격 시간 십 초.
있을 때도 안 울었는데 그때 들어 누워 있다고 울었어. 나 불구되는 줄 알고.
그렇게 심하게 다치셨어요?
어, 다리가 안 움직였다니까.
아,
하체가?
칠 초!
근데 진짜 깜짝 놀라셨을 것 같아요.
어, 존나 무서웠어.
영 점 오 초.
일 초, 일 초. 끝내요? 끝내라면 끝내주죠.
소마 뛰어!
아니야, 나 신발 벗었어.
뛰어야 돼.
신발 벗었어.
맨발로 뛰어.
신발 벗었다니까?
맨발로 뛰어.